8월 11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군가가 열심히 선을 행한다는 것 그 자체로 참 칭찬을 받을 만한 일입니다. 13절 보게 되면 너희가 열심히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에게 해칠 자가 없고 그를 선대하고 그를 칭찬하는 것이 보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은 열심히 선을 행해도 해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 문제이죠. 그럴 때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참 어이가 없고 화가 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무지한 사람들일까요? 잔인하고 포악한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그냥 평범한 사람들일까요? 어떤 사람이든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 사도는 늘 그런 처지에서 살아가는 자들, 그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할 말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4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씀이지요. 팔복의 말씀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선을 행한다라는 것은 그 악한 세상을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그 악한 세상을 불편하게 만들고 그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의 어떤 그 믿음의 양심들을 저버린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들과 얼마든지 화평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 이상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미움과 그 고난을 고스란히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난을 지나는 자들에게 중요한 태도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저 고난을 당하고 잘 참고 인내하라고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14절 보게 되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고난을 당할 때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을 똑같이 두려워하는 태도로 그 고난을 견뎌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두려워하는 것은 문맥으로는 박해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리적인 그런 억압이라는 것은 항상 두려운 것이죠. 그런데 조금 더 넓혀서 생각해 보면 두려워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두려워하고, 세상의 부요함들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고, 가진 것을 잃을까 봐 두려워하고, 불확실한 그러한 미래 때문에 두려워하고, 또한 죽음을 두려워하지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을 소망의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들로 만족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도록 지키십니다. 광야에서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백성의 죽음 또한 가장 영광스러운 그 부활의 입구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지만 성경은 늘 그래서 우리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고난 중에도 참고 견딜 만한 이유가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오늘 오히려 이것을 증거의 기회로 삼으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4번 보게 되면 베드로는 신자들에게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대답할 것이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15절 보게 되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렇습니다. 신자의 삶은 고난이지만 이것으로 오히려 소망의 이유와 증거가 더욱더 풍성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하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오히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 지속적으로 그분께서 기대하시는 삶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적절한 때에 그분을 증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이 앞선 것이 아니라 삶이 앞선 믿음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 앞에서 우리의 대답을 들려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고 그 소망의 이유에 관한 대답을 준비하는 그러한 한 날로 복된 한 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